쉐보레 올란도 LPG 차량인데요. 배터리가 자꾸 방전되어 시동이 안 걸려요. 배터리도 교체했어요. 정상이라고 해요. 안녕하십니까. 믿음정비 10년 타기 정비센터 구포본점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자동차 전기장치 암전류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멀리서 찾아오신 분입니다. 자동차 암전류를 점검하기 위하여 초정밀 미세전류 테스트 장비를 이용하여 점검하려고 설치해 놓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241mA가 도둑 맞고 있네요. 배터리가 방전되어 시동이 잘 안 걸린 지가 벌써 2, 3년이 되었는데 처음에는 생각 없이 1년에 하나씩 배터리만 교체했다고 하시네요. 암전류, 도둑전기, 누전이라는 자체를 모르셨다고 합니다. 해가 갈수록 자동차 전기장치는 많아지고 있어요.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이런 시스템들 정말 구조가 복잡해지고 난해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진단기 스캐너를 이용하여 배터리 방전, 도둑전기, 자동차 전기장치의 고장진단 큰 맥을 잡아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최첨단의 자동차 전기장치, 수많은 자동차 전장품의 전원은 입출력으로 인해서 자동차 전기장치 안정화, 전기장치 불안정이 아니고 안정화가 매우 중요해졌어요. 리모컨으로 문을 잠그고 한참을 기다려도 이제는 더 이상 도둑전기가 없어질 생각을 하지 않고 있네요. 최종적으로 차를 세워둘 때는 167mA가 도둑맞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거기서 50mA 정도는 항상 자동차 메모리 전류로 사용되기 때문에 167-50을 하면 약 110mA가 방전되는 셈이지요. 그런데 쉐보레 차량들은 전기장치 암전류를 측정해보면 메모리 전류가 50mA도 안 돼요. 자동차에서 전기장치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차체에 용접을 한다든지 할 때는 반드시 배터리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해 놓고 10분 이상 기다렸다가 해야 합니다. 자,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인데 160과 140을 왔다 갔다가 움직이면서 어쩌다가 한 번씩 제 혼자서 3000mAh 정도로 튈 때도 있네요. 전기장치가 매우 불안정한 것입니다. 통신 네트워크 기반에서 자동차 전기장치, 전기 충격이 전장품에 가해지면 알 수 없는 고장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가 방전되었을 때 점프 시동을 할 때도 최대한 조심해서 충격이 가지 않도록 연결해야 합니다. 자, 지금 자동차에 달려있는 여러가지 실내등과 램프 등 메모리 전원을 확인하고 점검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층 복잡해지고 많아진 전기장치의 수명 보호를 위해서 자동차 시동을 걸 때도 키를 온시키고 계기판의 시스템 점검이라는 신호가 끝나고 나서 시동을 걸어야 해요. 생각 없이 자체적으로 시스템 점검도 끝나지 않았는데 바로 키를 돌려서 시동을 거는 행위는 자동차 전기장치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내 차를 이용해서 다른 차에 점프를 해줄 때도 아주 조심해야 합니다. 아니, 방전된 다른 차에 점프를 해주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전기적 충격을 받아서 내 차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자동차에서 전기장치 불안정이 아닌 안정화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플러스 전기, 마이너스 전기, 접지 상태가 각종 컴퓨터, 컨트롤 유니트, 모듈 등의 원활한 작동을 위해서 아주 아주 중요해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동차 전기장치의 접지 상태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자주 한 번씩 점검을 해야 합니다. 이유 없는 불안정 상태, 간헐적인 작동 불량, 부드럽지 못한 변속 시스템 등 다양한 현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접지 상태를 잘 점검해야 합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power tune-up이라고 부릅니다. Power tune-up. 자동차 전기장치의 충격은 한 번의 충격으로 고장이 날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여러 번 반복으로 인해서 서서히 고장이 나기 때문에 알기가 힘듭니다. 절대로 전기 충격을 금지해야 합니다. 자, 지금 이 차는 전기장치 안정화를 했습니다. 전기장치 안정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전기 충격 금지, 자동차 전기 안정화, 자동차 접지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전기 안정화가 잘 되어 있으면 부드러운 변속, 연비 향상, 엔진 정숙, 각종 전장품의 수명 연장 등 다양한 좋은 점이 많아요. 멀리서 시간 내서 찾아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선에서 해결되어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를 이틀간 맡겨서 자동차 전기장치를 정밀 점검 정비하였습니다.